한국, 대만, 일본, 우리 여기.
아, 여기.
여기.
와, 뭐야?
우와. 제사상 저거 보고 나서 좀 이상해졌어. 지금 4시 7분이 몰래 숨어 있다가 성태형 놀래켜 보겠습니다. 어딨지? 바퀴 소리가 들립니다. 옵니다. 와.
오, 대한항공이다. 와, 역시 저기다.
파랑색.
주차대행 써있네.
파랑색.
빨래. 지각생 오셨네요. 지각생 오셨어요. 눈이 하나 가득 부어있어.
어제 술 먹었어?
어.
뭐야?
난 길거리 버전인데 식당을 맞춰야 돼.
근데 우리 스시 안 먹는데.
스시 안 먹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지금 입어줘야 돼. 길거리 버전.
사진 찍어주실 수 있나요?
돈키호테 버전이어서 이거는.
안녕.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하이볼 주세요.
すみません.
말이 피고. 갑시다. 와, 그래도 예쁘긴 하다. 진짜 바다 색깔이 민트 초코 색깔이다. 안녕. 와, 내가 왔던 공항 중에 제일 좋은 공항인 것 같네. 빨리 연결해 주세요. 아, 비가 오네. 공항에 도착했는데 공항이 무슨 리조트 같이 생겼네요. 목줄 콘크리트 리조트 같아요. 저희는 이제 렌터카를 빌리러 갑니다. 여기 미야코지마가 렌터카가 없으면 여행하기가 힘들대요. 그래서 렌터카를 빌렸는데 또 여기 렌터카 업체가 몇 개 없어요. 시모지시마 공항에 딱 3개밖에 없다고 합니다. 근데 예약을 빨리 해서 그런지 차가 있어서 바로 여기 시모지시마 공항에서 빌릴 수 있습니다. 저기에 OTS.
Scratch body check. One driver.
오케이, 갔다 와요. 한 명은 설명 듣고 한 명은 저기 스크래치 확인하고 간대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혹시 일본에서 운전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처음이에요.
처음이세요? 고객님, 현장에서 저희 스텝이 파일 하나 지금 앞에 전달을 해드렸을 거예요.
네네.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일본에서는 사고 났을 때 경찰 신고 해주셔야지 보험 적용이 됩니다. 지정주유소에서 기름 채워주셔야 되시거든요.
네.
국제선 타시는 고객님은 비행기 출발 2시간 전까지 반납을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또 이거구나.
괜찮아? 어느 쪽이 악셀이에요?
악셀이 뭐야?
악셀이 뭐야?
아까 나 헷갈리게 하지 마요. 오른쪽이잖아.
악셀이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패드 큰 게 브레이크.
아니, 이거 한국어도 나오고 일본어도 나오고 미쳐버리겠네 이거. 플레이가 되네. 나이스.
시작할게요.
네. 좌회전은 작게, 우회전은 크게. 좌좌우크.
자자.
말이 없어졌어. 어떡해.
이거 안 맞췄다.
승차감 좋은데? 한 명이 운전하자. 할 때마다 막 사이드 맞춰야 되고 백미러 맞춰야 되고 괜찮잖아.
아,
고생하셨어요.
첫 번째 여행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토리이케고.
와, 대박이다. 이게 화면에 안 담긴다.
영상에 볼 때보다 진짜 크다. 영상으로 볼 때는 막 그냥 조그만 동굴처럼 보였는데 실제로 보니까 꽤 크네.
고요하다 진짜. 이거 보고 지금 뭐야?
1A5. 키가 왜 이렇게 크냐고 그러시네요. 와.
약간 제주도 같다 지금 여기는.
아노, 아노, 어? 아노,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야, 괜찮지?
In Korea. 한국, 예. 와, 멋있다, 반대편. 토리이케 good. 저희 첫 끼는 라면을 먹기로 했습니다. 여기 라면이 맛있대요. 냄새 좋다. 약간 무슨 어묵 냄새가 나. 분위기는 되게 해변가스러운데 주문은 QR로 하고 그러네요.
신식이네.
마제소바 먹자. 오호.
맛있겠다.
맑아.
돼지국수 아니야?
어, 해산물 육수. 근데 면도 좀 특이해. 튀김우동이야. 튀김우동이지.
튀김우동이야? 향이 있네. 튀김우동이다 진짜.
근데도 맛있다.
소바가 맛있어.
튀김우동에 유자 살짝 들어가는 거.
근데 뭔가 맛이 깊기는 해.
마제소바 봐봐, 미쳤다.
되게 담백하다.
이제 이거 솔드 아웃이래. 일단 첫 번째는 비비지 말고 면을 그냥 먹어보라. 와, 미쳤다. 아, 왜 유명한지 알겠네요. 면이 그냥 간이 엄청 돼 있어. 이제 그 다음 비비라고 그랬어요. 이번에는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 비비니까 확실히 여러 가지 맛이 한꺼번에 나네. 와, 근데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다 생소한 메뉴인데 거부감이 없는 느낌. 면 식감이 난 되게 좋았어.
나도 면 식감이 되게 좋다.
냄새 좋다.
술안주야?
1등 1등.
<laughs> 1등?
양념이 지대로 배겼어.
맛있지?
아, 양념 돼 있어?
튀김옷이.
아, 간이 제대로 돼 있네. 진짜 진하다, 간.
다 비벼버렸는데 맛있어. 남은 소스로 먹는 거야.
또 다른 메뉴가 생긴 느낌? 너무 좋아.
이게 맛있다고? 죽 먹는 것 같네. 세트를 드셔야 되네요, 진짜.
어딜 가나 인기야 이 티셔츠.
마제소바 맛있게 잘 먹고 이번에는 커피 마시러 카페에 갑니다.
와, 바다 진짜 이쁘다.
여기 내려가면 해안가 갈 수 있다 그랬어. 와, 생각보다 엄청 넓네.
근데 바다가 완전 초록색이야, 초록색.
웨딩 사진도 찍나봐요. 와, 근데 여기 진짜 바다 색깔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와.
와. 와.
근데 풍경이 멋있는데 지금 티셔츠들이 다.
여기서 나 잡아봐라 노래해야지.
과숙성된 바나나. 그쵸?
그지?
근데 망고만 들어간 게 아닌 것 같은데? 오렌지 맛도 나는데?
지금 완전 태국인데? 이게 왜 추천인지 알겠네.
아니, 수박 맛이 나는데?
아니, 오렌지 맛 나온다 그러고 수박맛 난다 그러고.
망고 맛이 나는데?
바나나 며칠 됐어.
그리고 바나나 이거 껍질 검해진 거.
지금 버리기 직전이야 지금 바나나.
이거 바나나랑 수박 합친 거네.
또 <laughs> 위에 또 수박이 나와. 저희는 이제 먹을 거 다 먹어가지고 이제 숙소로 갑니다.
어떻게 바다색이 이렇지?
다 파랗고 노랗고 뽕따색.
파도가 왜 저렇게 생겨? 저 무섭게.
숙소 괜찮은데 호텔? 숙소에 왔습니다. 여기서 2박 묵습니다. 자전거 돌렸네 진짜. 와, 엘리베이터 진짜 이거 진짜 옛날 거다. 와, 이것도 진짜 옛날 거다. 리뉴얼도 12년의 마지막이네. 진짜 옛날 호텔이죠?
유소스에 유소스에
<laughs>
너무 좋아, 옛날 감성.
여기 넓다.
진짜 옛날 거라서 그런지 복도도 진짜 넓게 넓게 쓴다.
자금이 잘 될 거야, 옛날 거.
짠. 뭐야? 카드키 없네?
깨끗한데?
넓다. 와, 베드 3개.
야,
와, 3개야. 와, 이거 이만한 걸 3개 줬어. 와, 베드 진짜, 와.
좋은데?
와, 소파도 있어.
넓다.
방 진짜 넓다.
수영장 있다.
우와. 수영장인데 수영장은 아직 운영 안 한대요. 저희가 3월 말에 왔는데 4월 초부터 시작한다 그러더라고요. 와, 근데 이게 날씨 좋으면 여기 진짜 좋겠다, 숙소.
여기 딱 그 감성이네. 어디냐? 속초 감성이네.
봐봐. 근데 얘는 일단은 주댕이가 이렇게 돼 있어.
뭐야? 뭔데?
선크림. 이렇게 하면 돼 그냥.
근데 해가 없는데 오늘 하루 종일?
수분이야 그냥. 봐봐. 도정이야. 끝난 거야.
좌우 차이가 없는데?
자, 이렇게 하지.
우해 뭐 before after.
이거 선크림 다 지워. 왜냐면 클렌징 하면 또 안 지워지거든. 이거 해줘야 돼. 이건 지우면 되는 거야.
저희는 생맥주와 저녁을 해결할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메뉴 내가 해? 한국어 메뉴 뭐 한국어
韓国のメニューがない、もう、 English menu。
English.
English menu。
おすすめ메뉴.
あ、おすすめメニュー。お好み焼き、宮古ビーフ。
Number one.
Number one, yes.
아.
ビヨンビア、2。 This is table charge. Japanese お通し。
Cheers.
짠.
와,
미쳤다.
너무 맛있다.
<laughs> 일찍 일어난 오늘 피로, 혈변 이런 거 다 끝냈어.
풀렸어.
진짜 맛있다. 이 링이 생기면 나도 그냥 뭐 들어서 좋다. 어? 이 링이 생기면 뭐 좋다 그랬는데? 신선한 맥주 할까? 완자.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왜 한국에서는 생맥주 맛이 안 날까?
먹어볼까요?
샐러드 맛있어. 무야.
두부 맛있다. 두부가 한국에서 먹는 두부랑 맛이 달라.
잠깐만.
와. 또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일본은 다 지역 맥주가 있어. 그래서 지역마다 맛이 다 달라.
얘는 어때요? 오리온은? 아니야?
라이트한 느낌인데 품이 너무 부들부들해.
広島スタイル、お好み焼き。 Pink sauce, original mayonnaise。
아,
아, 오케이, thank. 근데 진짜 히로시마 가잖아요? 이렇게 싸워. 여기까지.
층층마다 재료의 향이 다 느껴져.
양배추도 바삭하게.
계란도 그렇고.
여러분들 히로시마 꼭 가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오사카 미안.
チーズ、お好み焼き。
나왔다.
맛있겠다.
와, 이게 에그 치즈인가 보다.
너무 맛있다. 제 1등이야.
이게 최고야?
와, 이게 밑에 살짝 타게 구우니까 너무 맛있다.
지금까지.
바삭해.
그리고 다이어트 음식이야.
Cheers.
Number one、お好み焼き。宮古ビーフ、チーズ、 green onion。
맛있다. 너무 아깝다.
이상하게 여기는 당면이 들어가 있네. 뭐야 여기는? 뭐가 잔뜩 들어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네.
난 사실 얘 1등이야. 밥다운 게 없는데 고기가 이렇게 씹히다 있다? 이게 킥인데 또 킥이 하나 이게 뭔지 알아? 뭐야? 파.
아, 그렇네. 얘는 파가 들어가 있네.
파가 킥이라고?
파가 진짜 맛이 난다?
난 에그 치즈. 그 바삭한 게 너무 맛있었어.
두 번째 거?
나는 에그치즈가 1등 같다 그랬어.
경규는?
이거 먹으니까 이게 1등. 왜냐면은 그냥 딱 오코노미야키 같아.
나는 그 첫 번째 소면 나왔던 거.
그게 1등?
응, 그게.
나 맥주 1등. 나 맥주 1등.
짱.
맥주 1등, 맥주 1등.
진짜 뭐가 자꾸 뭘 때리네. 이 정도면 괜찮지.
조졌네 이거 씨. 그냥 딱 속았수다. 블로그에 진짜 속았수다. 날씨가 이게 뭐야. 야, 깜빡이 넣어.
깜빡, 깜빡 check, left check, right check.
체크, 체크.
오케이.
와, 구름이 저 끝까지 보이는구나. 진짜 멋있네.
제주도의 주상절리 앞에 나와 있습니다. 가보시죠.
와, 뭐야?
우와.
우와.
September comes, summer is gone.
야, 근데 사진 잘 나온다 여기. 저희는 이제 사진 찍었고 저 끝으로 한번 가볼게요.
Of me when you're trying to sleep.
아, 다 무섭다 이거. 이건 이거 봤어요?
와, 진짜 멋있다.
Getting pretty hard.
아, 진짜 멋있다.
How did it end like this?
아니, 안개가 좀 약간 뿌예. 가야 될 것 같아 진짜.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한라산 해발 378m에 나와 있습니다. 뭐야?
저거 지도 봤어?
아, 돌덩이 지도?
한국, 대만, 일본, 우리 여기.
아, 여기.
저거 제사상 저거 보고 나서 좀 이상해졌어. 태형 왜 안 온지 알 것 같아.
아, 여기네 동키. 단단단 돈키.
일로 가도 되나?
와, 돈키 크다.
2시간 있다 가자.
여기는 돈키가 이거 쓰고 있어. 활기차. 와, 돈키 단층으로 이렇게 큰 거 처음 본다. 와, 와. 와, 여기는 내 통로가 넓어서 너무 좋다. 넓게 넓게 쓰니까.
넓어 넓어. 도쿄 어떻게 하냐면은 이것도 힘들어. 스마생 치고 막. 얘는 근데 넓어서 이렇게 딱 할 수가 있어.
블루실이 있네? 들어오자마자. 얘 딱 오키나와 상징. 우와, 이거 오키나와스러운 거 되게 많이 파네. 우와. 그래, 얘가 유명하잖아, 오키나와에서.
맞아. 또 비행기 탈 때 없으면 자리 없어.
블루실로 사고 싶어. 오리온도 있고 블루실도 있고. 와, 화장품 진짜 많다. 와, 근데 옛날에는 한때 진짜 아예 없었는데 일본 와가지고 지금은 있네. 우리나라 다이소에도 좀 있긴 하던데. 얘는 팩 진짜 많다.
네이처 리퍼블릭 신출.
뭐야? 일본 게 아니었네?
이런 거 잘 봐야 돼.
왜? 또?
마녀 공장이잖아.
이것도 한국이에요?
코리는 한국이에요. 이거 근데 좋긴 한데 나는 뭐가 좋냐면은 얘가 좋아.
회사에 좋은데 비싸.
골드가?
이게 또 꿀팁이 뭔지 알아요? 가루를 붓잖아. 그럼 물을 묻혀야 되잖아. 확 묻히면 안 돼. 근데 꿀팁은 얘 붓고 여기다 물을 따라.
응. 아, 그만큼만 해서?
딱이야. 그리고 얘가 좋은 게 씻고 나서도 수분이 꽉 잠겼어.
<laughs>
필링하는 거야. 막 블랙헤드 이런 거 있잖아요.
응.
그냥 맨 거울에다가 해. 그럼 때처럼 나와. 960원. 근데 괜찮아. 너 뭐 샀어?
술 샀어.
어, 나도 술 살래 사야 돼.
싸이.
다싸이 있어?
다 싸이?
얼마야 다싸이?
10만 엔도 안 해. 형, 얘는 왜?
39, 23, 23이야, 23.
얘도 2, 3이잖아.
아, 얘는 박스 케이스고 얘는 그거 케이스야.
근데 우리 뭐 바뀌지 않았어요, 규정? 두 병인데 리터 제한이 없는 건가? 리터 제한이 있는데 병 제한이 없는 거지.
아, 병제에 사라졌나?
그 사케 같은 건데 매실주. 아, 이거 사야 돼. 뭐라 그랬지?
시나몬롤?
시나모롤. 민태야 사랑한다. 지금 미혼 삼촌들이 지금 너를 위해서.
애기 몇 살인데?
사실 나이는 또 그렇게 이번에 유치원 가가지고.
6살이겠다.
6살.
얘는 아니야, 얘잖아.
아, 걔네예요?
응, 얘야, 얘.
걔는 시나모롤이야?
얘는 아니야. 쟤는 이름이 뭐였지?
똑같은 애 아니야?
아니야, 이름이 있어, 다. 산리오? 우리.
뭐라고?
아이멜로.
너 시나모롤이 뭔지 아니?
아.
<laughs>
파란색. 각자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을 텐데, 애기들.
아.
또 뭐 있어, 애기야?
제가 키링이네.
얘도 하나 사줘야겠다.
가방에 달고
가방.
네네.
다니는 거 좋아.
맞아요.
어, 예.
어떻게 오셨어요?
이런 거 아니면 요런.
아, 이런 거요?
네, 이런 게 집에 10개가 있어요.
이건가 보다.
어, 이런 거, 이거 사면 되겠다. 이거네.
맞아, 가방에 건다 그랬어.
아.
가방에 달려면 이런 게 좋아? 아니면 요렇게 인형 있는 게 더 좋아?
어떤 게 좋아? 인형?
그래. 삼촌 도와줘서 고마워. 엄마 말 잘 들어. <laughs>
괜찮아, 연수야? 괜찮아?
가보자, 가보자. 그럼 나만 먼저 갔다 먹자. 목소리만 넣을 수 있지? 들어가자마자 끝났는데?
뭐야?
여기가 다야. 이게 섹시박스라고 500원 랜덤으로 나와.
뭔데?
이거 할까, 이거 할까.
근데 얘는 별로 없어.
별로 없는 거래야 돼.
뭐야, 뭐 나왔어?
망원경 아니에요? 뭐 이거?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갑자기 날 줘. 여기는 섬이어서 그런지 진짜 별거 다 판다. 이불, 의자, 공구류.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사람들 많이 산다. 레몬이랑 민트도 있는데 레몬에서 난 것 같기도 하고. 오타이산이나 하나 사야겠다.
얘 뭔데?
소화제. 소화제인데 이상하게 숙취도 된대. <laughs>
진짜 내가 인정이야. 그거 내가 5박스 먹은 사람으로서 알약 버전으로 나왔어.
이거 성분이 뭔데?
한약이야.
생약 성분.
근데 왜 얘는 싸고 얘는 비싸?
쓰지. 그래서 32개 48이라고 써있잖아요. 연수야. 그 다음에 베스트. 항상 역류성 식도염이나 그런 거 많이 나는 사람들, 위경련 많이 나는 사람들 먹으래.
뭔데?
카베진. 그 다음에 이거, 아, 나 이거 진짜 잘 듣더라. 이거 진짜 잘 들어.
뭔데?
이거 감기약이, 종합감기약인데 이게 코데인이 우리나라 전문의약품인가?
어.
근데 여기 코데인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진짜? 근데 이거 가루야?
어, 가루야. 진짜 잘 들어. 나 이거 진짜 많이 먹어. 타이레놀인지 이분지 모르겠는데 잘 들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거의 판피린 같은 거야.
그러니까 감기 있으면 먹으라는 거지.
어머, 저거 뭔데?
이게 건조한데 싹 바르고 자면은 싹싹이야. 내가 블로그 봤거든? 싹싹템이래.
뭐가 건조한데?
피부.
바르는 거야?
어. 얘가 나 오사카에서 먹어봤는데 이게 먹은 날이 있고 안 먹은 날이 있는데 확실히 달라.
이게 뭐야, 비타민 C예요?
아로나민이야, 아로나민.
아로나민 C?
근데 얘는 박카스 성분을 해놓은 거고 타우린?
타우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약이야. 내가 처음에 이걸로 시작했거든? 그러니까 나 너네처럼 그 먹는 걸 시작했는데 일본 현지애가 이게 진짜 좋대 먹으래. 숙취해소에서 파리제야.
우르사.
5만 원이야. 근데 얘가 다 좋은 거 다 갈아놨대.
이건 뭔데?
아, 감기가 올 것 같아. 내일 100%야. 저녁에 뿌리잖아요? 싹싹 김치야. 이거 알죠?
또 뭐?
용각산.
아, 용각산?
내가 좋아.
나 이거 진짜 좋아해. 나 이거 진짜 하고 자는데, 근데 이게 우리나라 것들은 약간씩 무슨 화학 냄새 나는데 얘는 진짜 아예 안 나.
맞아, 맞아. 인정, 인정. 오호.
구내염에 좋대.
이거 먹는 약이야?
이거 뭐 녹이는 건지 먹는 건지 모르겠네.
녹이는 거 아니야?
7만 원. 남자한테 그렇게 좋대.
말이 있네, 막. 야생마가 있네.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이 있잖아. 너도 하나 해. 블랙마카. 좋은 거 다 때려봐.
어디에 쓰는 거야?
김치 싹싹.
저희가 이거 약간 검색해봤거든요? 말이 그려진 이유가 있었어. 말 고환 추출물이 들어가 있대요.
먹어보지 뭐. 힘 좀 내보지 뭐.
어떻다고?
어질어질해. 싹싹 김치야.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장 보고 오늘 호텔에서 해결해.
뭐야 이거 티네 마요 소스 밥을 하나 사자. 이거 10,000원밖에 안 해. 이거 돈불이야. 아까 먹어본 거보다 더 싸다. 이거 사보자.
짜잔, 짜자잔.
이거 그거야. 짠! 타우린인데
맛있다. 나는 근데 박카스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이거 뭔데요? 이게 유명한 거야?
헤네시, 꼬냑.
뭐냐? 원료가 포도라서 이게
그래서 이게 포도향이 난 거야?
아니야. 와인을 다 담고 그 포트에 또 이렇게 한 거야.
와인이
증류수를 넣어서 또 한 거야.
맛있어.
나 일본 국적 딸래.
연어? 와, 근데 두껍다 진짜. 녹아. 이게 어떻게 이래? 마트에서 파는 어떻게 10,000원짜리야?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마트에서 파는 초밥이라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이마트 어디다 들이대.
이건 뭐야 근데?
방어.
방어 같아.
이게 진짜 킥인 게 안에 보면은 이게 안에 진짜 들어있어. 생 이게 들어있어 안에. 진공포장 돼가지고. 이거는 그냥 회사에서 술 많이 먹은 사람날에 가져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어.
김주임 어제 술 먹었어?
<laughs>
야, 햄 진짜 맛있다.
내가 봤을 때 우리들이 그냥 하나 해서 만들면 더 잘.
본업에 충실합시다. 아니 근데
솔직히 너 그 티셔츠 만들었을 때
아, 이거 티셔츠? 보여줘야겠다.
이게 진짜 모든 사람 다 좋아했다고. 이게 진짜 컨셉이야. 그리고 심지어 아이디어 좋다고 어디서 만들었냐고.
아이디어 좋다. 어디서 만들었냐.
어.
근데 지금 나한테 개인적으로 DM도 많이 와. 빌려달라고.
야, 우리 이거 하나 하자. 아니 이거 하나 만들어서.
클로징 멘트 해야지 이제.
어.
저희는 3일차 때는 제발 비가.
아, 근데 비 오면 어떡하냐? 너 표정 관리할 수 있어?
여러분 2일차 종료.